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체리를 예, 팔아 보았습니다. 두 박스를 갖고 왔는데 예, 두 소쿠리 남았습니다. 안 나가면은 제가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지금 만원 주고 팔고 있는데 예, 안 나가면 맛있게 냠냠. 예, 체리 너무 맛있는데 두 소쿠리가 지금 남았고 참외가 좀 많이 남았네요. 참외가. 날씨가 오늘 흐립니다. 그래서 그런지 과일 장사가 잘 되지 않습니다, 오늘. 예. 참외가 좀 남았네요. 원래 좀 모자랐는데 참외가 좀 남았고, 예, 청양고추도 좀 남았습니다. 예, 까리고추도 남았고, 참외 사면 그냥 오천 원씩, 오천 원치인데 그냥 서비스로 줘야 되겠습니다. 예, 참외 사면 그냥 한 소쿠리 오천 원인데 그냥 서비스로 넣어줘야 되겠어요. 예, 내일은 쉬어, 쉬어야 되기 때문에 예, 그렇게 주고 그냥 물건 털어야 되겠습니다. 또 시들시들한 상태도 또 손님들한테 줘봤자 예, 좋아하지도 않고 또 시들, 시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또 판매도 안, 안 됩니다. 예, 오늘 목표는 요 참외 다 깔린 거 이게 다 파는 건데 이거 예, 이거 다 팔면은 이게 예, 뭐 한, 한 이십만 원씩 되겠네요. 이십만 원씩 대략적으로. 요거는 이만 원짜리인데 그냥 만 오천 원에 팝니다. 그냥 오천 원 깎아갖고 손님들한테 주고 있습니다. 이만 원짜리인데 만 오천 원에. 참외 오늘 좋은 거 들고 왔는데 너무 좋은 거 들고 갔습니다. 하필이면 장사 안 되는 날에. 예. 중매인이 그냥 쑤셔 박아놨어요. 비싼 걸로 지금. 예. 어쨌든 체리요 두 개 남았는데 못 팔면 맛있게 얌얌.